안녕하세요, 류셰프 라이프입니다. 어제 방송된 나 혼자 산다에서 투피엠 우영이 먹은 라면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맛있었을까? 와이프가 뭐, 어, 맛있어 보여 했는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얘는 라임,
음, 얘는 라임, 돼지고기 삼겹살, 땅콩 소스, 식초, 갈릭.
땅크 소스. 진짜 맛 없는데 그냥 맛있게 먹은 거야.
그래 보이죠?
가짜.
기름 구워줍니다. 갈릭 넣어줍니다. 후! 오, 향기 장난 아닌데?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거, 금방 타요, 마늘이. 그러니까 마늘이 골든 브라운 되면 물 오백오십 밀리리터 넣어줍니다. 스프 넣고 끓을 때 라면 투하. 여보 일 분째 주. 땅콩 버터, 식초 한 스푼 후 넣고
아, 국물이 약간 thick해지더라.
두 스푼, 두 스푼 넣었어요. 두 스푼.
그냥 거기서는 꼬들꼬들하게.
고추
거기에 라면을 넣을 거야.
많이 넣어? 오케이. 후! 맛있겠다. 숙주 넣고 삼십 초간 boiling. 후! 미, 아, 아니야, 이 정도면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돼.
두 조각, 한 조각 더.
담근다?
응. 왜 담궈?
괜찮아. 빨리 가자, 먹어보자. 어, 맛있겠다. 오? 한번 먹어볼게요.
내가
난 안 먹어.
안 먹어? 여보도 한번 먹어봐.
맛없어?
섞어볼게요. 어, 이거 뭐 뿔기 전에 먹어.
아, 먹어봐.
아, 뭐 그냥.
라임을 빼.
어. 아니, 너무 안 시-, 나 안 매워.
맛 없지?
고추 너무 조금 넣었나?
하...
맛있어?
아니.
맞잖아, 내 말이 맞잖아.
음.
어, 참, 맛있은 척하고.
맞아, 맛이.
Maybe too much 땅콩 버터?
아니야. 땅콩버터가 거긴 더 넣었거든. 먹어, 이거 한번 먹어봐.
땅콩 소스 너무 많이 넣었나?
아니야.
나쁘지 않은데?
나쁘진 않은데 난 좋아하지 않아.
고수를 좀 더 넣지.
아니야, 고수 뭐 많이 넣어도 뭐. 생각나는 맛은 아니다.
난 맛있는데?
그래?
응.
어, 맛있어?
응.
내가 너무 저거 했나?
완전 괜찮은데?
그래? 되게 맛있어?
엄마 맛있어?
응. 음.
난 먹어보기 싫어.
되게 맛있어. 나는 개인적으로 숙주가 좀 더 들어갔으면 좋겠어.
나는 안 먹.
맛있어, 맛.
여보 하도 인상 쓰길래 되게 맛없는 줄 알았더니. 음. 맛있어.
그래?
응. 좀 특이해.
이제 하지.
다음에 또 끓여 먹자.
음, 맛있어.
나는 기대가 너무 커가지고
무슨 라면에 그렇게 큰 기대를 해.
맛있다. 나 맛있어.
라임 안 사고 레몬으로 넣어도 뭐 돼, 그지?
더 줘. 나 더 줘. 나 맛있어.
타이 음식 먹는 거지.
결론은 새로운 맛. 와이프가 맛있다고 합니다. 입맛 까다로운 아내가 맛있다고 하면 맛있다. 저는 저는 한 번은 해보, 해 먹을 볼만하다.
왜 입맛이 까다로워, 당신이 까다로워.
와이프는 한 번 더 해 먹고 싶다. 집에서 한번 try 해보십시오.
많이, 고수 많이, 고추 많이.
어. 숙주 많이,
고수 많이,
고수 많이, 고추 많이.
고추 많이.
오케이.